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오늘은 밤빔밤빔이라는 친구 녀석과 깐부 모드를 했다. 친구가 보여줄 게 있다고 했다. 그게 뭔데였다. 도라인가였다. 처음부터 초가스가 나왔다. 돌연변이는 나무정령이었다. 그닥 맘에 들진 않지만 초가스를 키우기로 마음먹었다. 아이템이 너무 탱템만 나왔다. 바로 덤불조끼 용발은 못 참지였다. 친구는 바로 용병을 맞췄다고 했다. 자기는 질 테니까 나는 이기라고 해서 오케이 확인이요 이지 않을 수 없었다. 라고 하자마자 연패를 내리해버리고 말았다. 친구는 하기 싫어? 라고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개딱지맨식 요들 앞배치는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칠 렙을 찍었다. 이제 초가스 삼성을 만들면서 반등을 노려보지 않을 수 없었다. 아니 그런데 초가스가 겹쳐버렸다. 너무 생각 없이 하고 있었나 이러면 개망해버렸네였다. 니코는 못 참지였다. 친구가 준 걸 받았더니 초가스 이성을 만들었다. 얼심을 만들었다. 그래도 초월이 터지면 초월발로 어떻게 좀 비벼볼 수 있겠는데 지원군은 선 넘었지였다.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개딱지 친구에겐 지원을 기대할 순 없었다. 갈리오를 먹었다. 팔 렙을 찍었다. 이게 칠 렙에서 초가스 삼성을 노릴라 했는데 겹친지 몰라서 일단 팔 렙에 오긴 했다. 현재 나에겐 미래가 보이지 않았다. 그래도 아직은 탱템이 단단해서 초월이 켜지면 비비기가 가능은 했다. 드디어 지원으론 개딱지 맨이었다. 이제야 처음으로 깐부 모드를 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그러면 개딱지는 이제 용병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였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돈도 굉장히 많았고 특히 고서가 두 개나 나온 게 꽤 쏠쏠해 보였다. 나에게 돌연변이를 준 개딱지였다. 용병이 안 나온 모양이었다. 징크스가 나왔다. 얘를 딜러로 써줄까 했다. 개딱지는 벌써 징크스 이성이었다. reroll을 돌려볼까? 라길래 한번 해봐 했다. 그러자 징크스가 두 개 남았다는 것이었다. 징크스는 나한테 하나 있어? 니코를 쓰고 나서 연대의 룬 두 개를 모두 쓰면 징크스 삼성 완성이었다. 그런데 초밥에서조차 징크스가 나왔다. 바로 보내주기는 못 참지었다. 빨리 먹어봐였다. 갑자기 멈추는 거 킹받네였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징크스 삼성을 만들었다. 이제는 계속 지원을 와주는 개딱지였다. 니코도 하나 있겠다. 나도 구렙을 가고 싶었다. 다음 상대는 좀 반짝반짝하고 강한 상대였다. 든든한 지원군을 기다리지 않을 수 없었다. 지원군이 징크스 삼성이라니 이건 질 수가 없었다. 친구를 잘 만나 이번 판 상당히 든든하지 않을 수 없었다.
삼성 징크스에 찍어버리기는 그냥 데코레이션이지 않을 수 없었다. 용에선 덤불조끼가 나왔다. 이번에는 늑대 하나 잡으려고 냅다 찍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나는 현재 고양이 두 마리가 있었다. 냥이를 하나 더 먹어 이성을 만들었다. 친구에게도 유미 이성이 있었다. 연대의 룬도 하나 있다 했다. 나는 니코가 있으니까 냥이 두 마리만 더 찾으면, 아니 이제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냥이 삼성을 만들 수 있었다. 리롤을 빨리 돌려보지 않을 수 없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개딱지맨에게 거품 물면서 빨리 좀 줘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었다. 냥이 삼성은 못 참지였다. 상대는 워윅, 바이, 신지드, 젤리 삼성이었다. 황금 화학공학을 노렸나 보다였다. 유미의 바람개비 언제나 정신 산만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브라움보다 딜량이 낮은 건 좀 실망인데였다. 서폿이라 그런가? 브라움도 서폿인데 아무튼 갈리오를 팔고 돌연변이 고양이의 거결까지 줬다. 에이피템이 없는 것이 조금 아쉬웠다. 역시나 빙글빙글 돌아가는 냥이는 못 참지였다. 그런데 정말 에이피템이 없다 보니 확실히 시원한 맛은 없었다. 선풍기 미풍 같은 녀석이었다. 그래도 이번에는 딜량 일 등을 하며 자존심을 세운 삼성냥이었다. 다음은 처음부터 전략가의 왕관만 줬다. 느낌이 좋았다. 구렙을 찍었다. 이번에도 유미와 징크스가 세 개 남았다. 가장 유력한데 이제 유미가 두 개 남았다. 바로 하나 남았다. 뭐지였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Back to back to back 세 타자 연속 홈런 같은 느낌이지 않을 수 없었다. 또다시 빙글빙글 냥이 삼성을 만들었다. 이번엔 복원에다가 스나이퍼 냥이를 만들었다. 무대가 없어 아쉬웠지만 정손이라도 줬다. 역시 이번엔 상대들이 녹는 게 딱 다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저 사이로 다 피하는 관장님은 대단하지 않을 수 없었다. 무빙이 정말로 대단했다. 이제 슬슬 어질어질하지 않을 수 없었다. 밤을 새서 그런 건지 유미를 하도 봐서 그런 건지 모를 지경이었다. 마지막 전투였다. 상대 암살자들이 순식간에 우리 뒷라인을 암살해버렸다. 갈리오와 유미만 덩그러니 남아버렸다. 순식간에 유미가 반피가 돼 깜짝 놀랐으나 바로 돌리고 돌리고에다가 풀피 회복까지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끔살당하면 어쩌나 했는데 믿고 있었다고 이지 않을 수 없었다. 다음은 징크스 이성을 만들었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
언제나 상대의 삼성 초가스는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을 수 없었다. 징크스를 먹었다.
징크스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현재 카이사만 잡으면 되는 상대였다. 이성 피오라는 삼성도 아니고 아주 무섭진 않았다. 극딜 레이저를 맞고 화들짝 놀라며 돌진을 하다가 그대로 탐켄치 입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현재 아주 못 이길 상대는 아니었지만 징크스로 찍거나 빅토르로 더욱 지져버리고 싶었다. 징크스가 두 개 남았다. 니코는 없지만 아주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다. 이젠 빅토르가 하나 남았다. 기대하지 않던 녀석이었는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빅토르는 마나통이 크기에 수호천사를 줘야 했다. 빅토르 삼성을 만들었다. 안 그래도 개센 레이저에 라바돈 복원이었다. 바로 레이저 시술 들어갑니다 이지 않을 수 없었다. 상대는 맛있게 구워지지 않을 수 없었다. 용발돌은 갈리오도 원콤이 나니? 다음은 유미가 하나 남았다. 이번 주는 거의 뭐 주간 유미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에도 니코가 없지만 혹시 몰랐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시, 야, 야발? 로지텍 마우스 고장 엔딩이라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아, 아, 아.